안녕하세요. 다육이는 내 친구입니다. 지난번에 제가 이 멀로 목 둘렀다던 아기 자구가 목 둘렀다던 아이를 오늘 와서 봐보니까 여기 보세요. 여기 역시나 생장점에 문제가 있었습니다. 이 안쪽에 잎이 이렇게 누렇게 해서 와서 보니까 이렇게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요 안에 이렇게 띄워보니까 이렇게 안에가 생장점 부분이 잘못됐더라고요. 역시 생장점이 잘못됐을 때에는 아기자구를 내주는 게 맞나 봅니다. 어쩐지 엄청 많이 내주고 있길래 이게 웬일인가 싶었죠, 저는. 이렇게 그래도 나머지 그 아기 자구들이 이렇게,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빼꼼히 이렇게 나와 있어서 아주 귀엽습니다. 이렇게 자꾸 저는 이렇게 잘 크고 있는지, 얘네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런 것도 다 궁금해서 맨날 이렇게 파보고 그러는데 저희 엄마가 아유, 너 참 너도 극성이다라고 엄마가 또 매일 뭐라고 하시는데, 이렇게 제가 얘를 확인하고 좀 물 좀 주고 가려고 그래요. 그리고 지난번에 얘 길바 철화입니다. 제가 요만한 그 비닐보트, 그 당시에 2,000원에 3개였는지 제가 그 온양 아산 있잖아요. 거기 가는 쪽에서 제가 구입을 했는데 이 아이가 지금 화분갈이를 두 번째 한 거예요. 그런데 여기 길바철화 1월 1일 날 제가 분갈이를 했었네요. 그런데 이 분에 꽉 차서 제가 다시 큰 분에다 옮겨주려고 그런답니다. 이것 좀 보세요. 이게 더 뻗을 데가 없어서 이렇게, 그래서 제가 분갈이를 이제 해보려고, 좀 크고 적당한 분이 있어야 되는데, 제가 가지고 있는 분이 많지 않아서요. 일단은 분 먼저 일단 고르고 시작해 볼게요.
화분이 없어서 이 화분에 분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너무 크죠? 제 생각에도 너무 큰 것 같은데 그래도 욕심을 담아 이렇게 입구에다 이렇게 넣어봤더니 그렇게 크지도 않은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철하니까 성장세가 엄청 좋겠지요? 그래서 제가 조금 욕심을 부리고 입구가 큰 화분에 심어줘 보겠습니다. 미리 깔방을 깔고, 아이고, 야사토를. 오늘 너무 더워요. 올 여름이 진짜 걱정됩니다. 제가 작년 여름에는 노지에서 그냥 하우스 없이 이 아이들을 키웠거든요. 근데 노지가 이제 생각해보니까 좋은 이유가 있었어요. 뭐냐면 노지에다가 그냥 제가 이렇게 그 검은 천막 이 50%짜리를 제가 그냥 쳐놓은 상태에서 그냥 키웠었는데 그때는 사방이 뚫려 있으니까 이 통풍이 잘 됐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이 비닐망이 이 하우스는 비닐망이 쳐진 그 밑으로 이 차광막이 50%가 쳐졌기 때문에 그 열기가 하늘에서 내리는 그 열기를 다 내보내질 못하니까 이 하우스가 조금 제 생각에는 안 좋은 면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 노지에서 클 때는 요 흙은 다시 사용할게요. 식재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흙은 다시 사용하겠습니다. 그래서 노지에 그렇게 있을 때는 그, 헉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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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, 세상에. 와, 지금 6개월이면 반년 사이에 이렇게 속이 꽉 찼습니다. 와, 이렇게 다 타버렸네요. 완전. 제가 1월 1일에 분갈이 했다고 그랬었잖아요. 근데 지금 6월 17, 18일인가요? 반년 사이에 이렇게, 와, 실뿌리도 엄청, 이 뿌리도 엄청 잘 내렸는데?
너무 좋은데요, 이거? 그러니까 이 화분이 너무 제가 처음에 심을 때 이 철화라는 걸 생각 못하고 그냥 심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철화를 많이 안 키워봐서 잘 모르니까 저 조그만 분에 이 조그만 분에 심었겠죠? 이거는 이렇게 해주고, 와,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렸을 수가. 아이고, 아이고, 소리가 다 납니다. 자, 이렇게. 그래서 제가 이게 하우스가 안 좋은 점이, 제가 하우스에서는 이제 올해 처음 해를 나잖아요. 근데 이 열기가 바깥으로 나가질 못하니까 애들이 되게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저 노숙했을 때는 위에 차광막 50% 쳐주고 그냥 바람은 바람 부는 대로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그냥 맞췄던 것이 그게 되려 좋지 않았나. 응? 아이들은 그냥 그 바람 이렇게 평상시에 바람이 잘 불어주니까 물을 먹더라도 비가 와서 며칠을 장마 들더라도 그 비를 다 먹고도 아이들이 이렇게 무너지는 아이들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하우스에서 지내고 나서 무너지는 아이들이 몇 아이가 있어서 제가 이거는 조금 많은 아이 키우다 보면 어쩔 수 없지만 그런 문제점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고민 아닌 고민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그 칼슘제도 해주면 단단하니 무름병도 없이 잘 보낸다 그래서 제가 또 그것도 해줬잖아요. 그런 이유에서 제가 그것도 해준 겁니다. 원래 저도 키운 다육생활은 키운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칼슘제도 주고 그랬던 거죠. 근데 살균 살충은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노지에서 있을 때도 그 뭐죠 그거? 그 부전나비? 나방? 부전나비? 그게 와서 제 그 다육이한테 알을 까고 거기에 애벌레가 서식하게 해서 여기 이게 보이시죠? 여기 이 부분을 그 애벌레가 파먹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것도 모르고 아이고 그냥 얘가 왜 이러지? 이렇게만 생각했지 또 그 부전나비, 그 다음에 나방, 그 아이가 아니어도 달팽이, 장마철에는 또 땅 위에 이제 얘네들을 놔뒀기 때문에, 뭐 거치대에 있었긴 하지만 놔뒀기 때문에 달팽이들이 자유롭게 와서 얘네들을 연한 잎을 다 갉아먹는 거예요. 목대도 갉아먹고 잎도 갉아먹고. 그래서 결국엔 나중에 보니까 뭐, 응? 그 목대도 다 파먹어서 목대가 기울어지고 옆으로 무너지고 그런 아이들이 있더라고요. 그것 때문에는 살균 살충을 해주는 게 맞다고 봅니다. 또 그 칼슘제를 너무 과다하게 하면 그 뿌리가 그 뭉쳐져서 고사한다 그래요. 딱딱하게 굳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엔 뭐든 과하게 하면 안 좋긴 한데 이제 그런 점이 있다고 제가 그것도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 칼슘제 그 지난번에 그 살포할 때 제가 적당량 하려고 했는데 적당량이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적당량이 얼만큼인지 제가 잘 몰라서 그냥 뭐 중구난방으로 이제 살, 살포를 했지요. 뿌리도 진짜 실하고 잘났네요. 아, 아이고, 떡잎도 위에 이 위에로도 실뿌리가 이렇게 많이 났네요. 그 화분이 적어서 이랬을까요? 실뿌리 이렇게 이 로제트 밑으로도 실뿌리가 났습니다. 그렇게 뭐 생각보다 떡잎이 많지는 않은데, 마른 잎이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왕에 뽑아서 하는 거 이렇게 깨끗이 해주려고요. 아, 올여름 엄청 덥다던데 어떻게 이 여름 될런지. 제가 선풍기는 지난번에 갖다 놓고 올 때마다 틀어주는데 저거를 낮에 타이머는 있는데, 아, 저희 신랑이 그 타이머 설명서를 또 어디다 잊어버렸는지, 아, 인터넷으로 한번 찾아보고 다시 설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낮에 진짜 더울 때 그때 돌아가게끔 해놓고 밤에는 그냥 안 돌려도 되게 그렇게 세팅을 해놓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음.
아, 뿌리 정말 잘 났네요. 이것 좀 보세요. 이 아이도 정말 조그만 아이 들여갖고 이렇게까지 왔는데, 아, 이 다육이 키우면서 뭐 오랜 시간 제가 키운 건 아니지만 이런 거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아, 예쁘죠? 아, 수형 너무 예쁩니다. 제가 그 다육이 매장 언제 갔을 때 이 그 길바철화 엄청 멋진 수형을 봤는데, 아우, 정말 봐줄만 하더라고요. 진짜 멋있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식재를 해볼게요. 아, 땀이 납니다. 땀이 나. 얼마나 더운지 아주. 자, 제가 흙에다가 조금 그 수분을 넣었어요. 혹시 저거 마르지 않을까 해서 넣었는데 안 넣어도 될 뻔했습니다. 너무 많이 넣었는데? 물을 너무 많이 넣었어요. 저 그늘 밑에다가 한동안 놔둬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. 자, 네. 입구 사이즈는 딱 맞는 것 같은데, 그죠? 입구 사이즈는 딱 맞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어색하다.
지금 뜨거울 때 분갈이를 해서 얘가 괜찮을지 모르겠네. 근데 빨리 해주고 싶었습니다. 이 아이가 너무 조그만 분에 있어갖고 제가 빨리 이거 분갈이를 해주고 싶어서 제가 오늘을 택일로 잡았는데 너무 그 흙 반죽을 너무 질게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옆에 다 흘리고. 이렇게. 아이고. 저희 엄마가 하우스 와서 살 타고 그러니까 이거 엄마가 입으시던 건데, 엄마가 밭에서 일하실 때 입으셨던 건데, 너 뜨거우니까 이거 입고 하라고 하우스에서 살 탄다고 엄마가 준 체크무늬 남방. <laughs> 여기에서도 금방 클 것 같은데요. 이 세력을 보니까. 참. 로제트에 이 처음에 구입했을 때도 이 로제트가 이렇게 큰 쌩얼이 하나 있었거든요. 잠깐만요. 이렇게 큰 로제트가 얼굴이 하나 있었는데 이게 커지면서 여기 쌩얼을 요렇게 안쪽으로 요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원래 여기 조그만 요만한 얼굴에 요렇게 요만한 걸 제가 산 거거든요. 요만한 거. 근데 이렇게 폭풍 성장할 줄이야. 이 아이는 밑에, 이 다이 밑에다가 놔뒀다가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축축한 흙을 심어서.
이렇게 무슨 얘기했는지 횡설수설하다가 분갈이가 끝났네요. 암튼 올여름엔 엄청 덥다던데 저도 겁이 납니다. 무사히 다 보내야 되는데 잘. 아, 맞다. 이 길바 이 철화를 다육이 매장 놀러 갔을 때 봤는데 엄청 멋있더라고요. 완전 대품. 그래서 큰 분에 심어줘야겠다. 그때 결심을 한 거죠. 그런데 이렇게 뿌리를 진즉에 큰 데다가 분갈이를 해줬더라면 하는 생각이 이제 드네요. 참. 그랬으면 잘 이렇게 두 번 분갈이 안 했어도 될 텐데. 아이고. 이렇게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이것 좀 보세요. 수형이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커질 줄 몰랐죠? 저는. 철화는 다른 아이들은 그 쌩얼이나 이렇게 있는 아이들은 아, 아기자고 내주나 보다 그런 매력이 있지만 이 철화로 엮이는 아이들은 수형이 어떻게 변해서 어떤 모양을 만들어주고 또 쌩얼을 또 어떻게 내줄지 모르니까 그게 기대하게 되고 또 궁금해하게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길바철화를 분갈이 마쳤습니다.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육이는 내 친구였어요.